네, 안녕하세요. 예, 12월 8일 즐거운 아침입니다. 예, 차트의 예술을 입힌 남자 주식화백입니다. 먼저 뉴욕 증시부터 살펴볼게요. 오늘 뉴욕 증시 살펴보기 전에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오늘 불장이 좀 예상이 되는데 다우존스 1.4% 상승, S&P 500 2.07% 상승, 나스닥 3.03% 상승으로 큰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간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가 매수세에 있는 이제 지금 주워 담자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오미크론 변이의 치명률이 델타 변이보다 덜 심각할 것으로 보인다는 초기 보도들이 나오면서 위험 회피 심리가 좀 진정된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이죠. 예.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전염력은 더 강한 것으로 보인다면서 입원율이 더 낮고 환자들에게 산소가 이제 덜 필요하다는 점으로 미뤄 덜 심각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을 이제 했기 때문에 진정이 된 모습으로 좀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국 제약회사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라고 있는데 GSK라고, 예, 이날 미국 제약사 바이오테크놀로지와 함께 이제 공동 개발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인 소트로비맙 VIR 7831, 예, 이 오미크론 변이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다는 그런 부분도 이제 중요하게 좀 보입니다. 소트로비맙 관련주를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듯 하니까, 예, 한번 찾아보세요, 직접. 저는 알고는 있는데 여기다는 뭐 말씀 안 드리고 소트로비맙, 예, 요거 한번 찾아보시면서, 예, 공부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환율입니다. 예, 원달러 환율 3.5원 내린 1179.5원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여기도 나오죠. 예, 파우치 오미크론 거의 확실히 델타보다 심각하지 않아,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말했고, 이런 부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말을 했고, 더 강하지만 심각한 증세를 유발하지는 않고 그 결과 입원 환자나 사망자의 증가로 이어지지 않는 바이러스가 최선의 시나리오가 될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남아공을 예로 들어가지고 한 거고, 아직까지 뭐, 근데 뭐 모든 과학자들이 그랬죠. 예, 전염력이 강하면 치사율이 낮다, 뭐 위중증률이 낮다라고 했는데 이걸 뭐 뒤집어 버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한번 뭐 지켜보자는 의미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나라 이제 코로나, 이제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우세종이 델타죠, 거의 다. 예, 오후 9시부터 5,704명, 예, 8, 6천 명 넘어 역대 최다 확실시 이렇게 써 있는데, 요것도 좀, 이게 우리나라 내수시장에서는 아무래도 많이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재용 해외 출장 때마다 주가 뛴다. 이게 전에 제가 이재용 부회장이 해외 나갔을 때마다 5G 꼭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예, UAE에서 5G 협력 논의, KMW 에이스테크 6%대 상승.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5G 쪽이 이제 좀 강하게 뛰고 있어요, 지금 현재. 예, 그래서 전에 영상 말씀드린 대로 그쪽 한번 살펴보시면서 대부분 다 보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5G에서 계속 제가 이제 강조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쪽도 살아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그쪽으로 다 가고 있으니까 한번 모니터링 꾸준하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기사입니다. 예, 한동안 주춤하면서 조정받아온 효성첨단 소재가 목표 주가가 이제 100만 원으로 제시가 됐어요. 예, 이제 뭐 키움 같은 데서 이제 뭐 탄소 섬유 가치가 이제 꼭 필수 요건인데 저평가돼 있다는 그런 말을 이제 얘기하면서 지금 19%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앞으로 뭐 좀 꾸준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저도 한번 예상은 해봐요, 사실. 자, 그래서 효성첨단 소재도 뭐 괜찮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현재. 제가 좋게 보는 주식 중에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주가 움직임을 보고 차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예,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모든 종목이 다 같이 한꺼번에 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어떤 기법, 돌파, 눌림, 지지저항 다 보시면서 물론 여러 가지 기법을 공부하시는 것도 당연히 맞아요. 하지만 그냥 오늘은 단순하게 그냥 코멘트로 하나 끝나겠습니다. 예, 이소룡의 명언이죠. 나는 만 가지의 발차기를 각각 한 번씩 연습한 사람보다 한 가지의 발차기를 10,000번 연습한 사람이 더 무섭다고 생각한다. 예, 이런 말이 있는데 각자 본인에 맞는 스타일을 구사하시면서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한 가지를 연마를 하면 그게 더 훌륭한 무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오늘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여러 가지를 다 이것저것만 받아들이려고 하지 마시고, 예, 한 가지를 하더라도 확실하게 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성투하세요.